예전에는 정권이 바뀌면 임명직들은 물론이고 국정 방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자리는 비워주는 것이 예의이자 관례였습니다. 단순한 관례 차원만은 아니에요. 국민의 선택이 대통령을 만들었으므로 국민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었던 겁니다. 국민이 대통령을 선택했고 그 대통령은 자기 나름의 국정 방향이 있을 테니까 그것과 부딪히는 사람은 자리를 비워주자는 게 일종의 선거 제도에 대한 존중이었던 셈이에요. 좌우를 가리지 않고 기존 정권들은 다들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러나 염치가 없는 부끄러움이라는 것을 모르는 문재인의 패거리는 예외였어요. 정권 막바지가 되자 오히려 문재인은 사회 전체에 낙하산을 대거 투입했습니다. 있는 자리는 물론 없는 자리까지 만들어서 제 식구를 앉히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자리를 차지한 것들은 그야말로 이를 악물고 자리를 지키고 앉아 있었습니다. 정권 출범 1년 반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낙하산이 다 정리가 안 됐어요. 온갖 비리를 저지르고 온갖 범죄 행위를 하고도 그게 적발이 돼서 목이 날아가면 문재인 떨거지들은 자기 자리를 되찾겠다고 소송을 겁니다. 구역질 나는 새끼들이죠. 민주당 혁신위원장이었던 김은경 역시 원래 금감원장이 바뀌면 금감원 부원장들은 자리를 전부 다 내주는 것이 당연한 조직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임기를 억지로 끝까지 채우고는 되레 윤석열 밑에서 임기를 마쳐서 치욕적이라는 개 헛소리를 떠들었습니다. 지가 안 관두고 버티는 바람에 윤 대통령 밑에서 임기를 마친 거면서 뭔 되지도 않는 소리를 지껄이고 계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문재인 밑에서 자리를 헤쳐먹은 인간들의 공통적인 특징인 거예요. 현재 EBS의 이사장은 누구냐? 유시춘, 유시민의 친누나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불법적인 찍어내기로 해직됐던 강규형 KBS 이사가 얼마 전에 해임 처분 취소 소송에서 승소해서 EBS의 이사로 복귀를 했는데, 강규형 이사가 EBS 이사회에서 유시춘이 아들의 마약 문제로 거짓 해명을 한 일로 사퇴를 요구하면서 유시춘의 과거가 다시 한번 주목받는 중이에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시민 누나 유시춘은 2018년 9월 7일부로 EBS의 이사장이 되고 2021년에 한 번 연임이 돼요. 처음 임명되던 때에 아들의 마약 밀수 사건이 이슈가 됐었습니다. 공영교육방송 EBS의 이사장 자리이니만큼 본인은 물론 가족의 범죄 이력 역시 이슈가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죠. 물론 자식의 범죄 이력 자체가 본인이 직을 맡을 수 없는 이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자식의 약물 밀수가 아니라 본인 유시춘의 거짓 해명이에요. 유시춘은 아들의 약 밀수 사건이 문제가 되자 이렇게 해명한 바가 있습니다.
아들이 무죄를 받고서 이사장이 됐다. 그런데 이 말은 그야말로 적극적인 기망행위인 것이, 유시춘이 EBS 이사장이 된 것은 2018년 9월 7일이에요. 그런데 유시춘의 아들 신모는 2018년 4월 4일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지만 2018년 7월 19일 2심에서는 유죄 판결을 받고 징역 3년에 법정 구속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유시춘이 EBS 이사장에 취임하던 시점은 2심 결과가 나오고도 2달 가까이 지난 시점이에요. 2심 결과가 나오기 전이었다면 무죄를 받았다고 주장할 수는 있다고 치더라도 2심 결과가 나오고 한참 지난 뒤고 이미 아들이 법정 구속돼서 형을 살고 있는 중에 취임한 것을 무죄 받고 나서 취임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사실상 그냥 거짓말이 되는 거죠. 그 해명을 보고 있는 국민들을 우롱하는 꼴입니다. 그리고 유시춘의 아들은 2018년 10월 대법원에서 징역 3년의 형이 확정되어 유시춘이 무죄 받고 나서 취임했다고 주장하던 2019년 3월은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이 되고도 한참 지난 시점입니다. 그런 상황에 유시춘은 자기는 자식이 무죄 판결을 받고 취임했다면서 마치 자식이 잠시 억울한 누명이라도 썼던 것처럼 해명 아닌 해명을 늘어놓은 겁니다. 강규형 이사가 이건 국민을 기망하는 행위라면서 지난 5년간은 덮어뒀지만 이제라도 거짓 해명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나라고 요구하자 유시춘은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계속 꺼내는데 1심이 무죄였고 지금 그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노력 중이라면서 마치 자기 아들의 양밀수 혐의가 억울한 누명이고 지금 뭔가 누명을 벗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인 것처럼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다시피 유시춘의 아들의 범죄에 대한 형이 확정된 것은 2018년 10월이고 지금 이 질의는 2023년 9월이에요. 형 확정 후 5년이 지난 시점이고 심지어 3년 징역형의 집행이 이미 끝난 지도 2년이 넘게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1심이 무죄였으니까 무죄라고 지금 주장하는 중인 거예요. 그러면서 유시춘은 이런 말도 덧붙입니다. 사법부는 전지전능한 신이 아니다. 어거지를 쓰려다 보니까 점점 자기 무덤을 파는 장면이죠. 그러면 1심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네. 잘못 판단했을 확률로 봐도 2대 1이네. 그렇다면 유시춘은 대체 그 억울한 아들의 혐의를 벗기기 위해서 뭘 하고 있을까요? 뭔가 하고 있기는 할까요? 이 이야기를 하려면 유시춘의 아들 신모가 어떻게 검거됐는지부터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2017년 11월 국제우편으로 대마 9.9g이 들어있는 우편물이 인천에 도착합니다. 수사기관은 이걸 통제 배달, 일부러 최종 목적지까지 약을 배달해서 범인을 잡는 방법을 쓰는데 최종 목적지가 유시춘의 아들 신 씨의 작업실이었어요.
이 작업실은 영화 감독인 신 씨가 다른 매니지먼트사의 사무실을 빌려서 쓰고 있는 공간이었는데 그날은 신 씨는 없고 그 회사 직원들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편물상의 수취인명 보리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검찰 수사관은 매니지먼트사 대표에게 이 우편물을 누가 수취하는지 확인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기획사 대표가 신 씨 작업실의 화이트보드에 보리라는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을 발견해요. 알고 보니까 보리라는 이름은 유시춘의 아들 신 씨가 준비 중인 영화의 주인공 이름이었습니다. 놀라서 그 기획사 대표가 CCTV를 확인해 보니까 우편물이 도착할 즈음에 신 씨를 닮은 어떤 남자가 여장을 하고 가발을 쓴 채로 우편함 주변을 왔다 갔다 하는 장면이 찍혀 있었어요. 기획사 대표는 이 내용을 검찰에 신고합니다. 그리고 압수수색에서 신 씨의 수첩에 적힌 대마초라는 글귀와 대마를 갈고 피울 때 사용하는 도구를 확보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신 씨는 체포됩니다. 1심 재판부는 신 씨가 대마를 사들인 금전 거래 내역이 있지 않는 이상 유죄로 인정할 수 없다는 논리를 펴는데, 신 씨는 이 사건이 있기 4년 전 2014년에도 약을 수취한 혐의로 기소됐다가 비슷한 주장으로 무죄를 선고받은 전력이 있었어요. 당시 수령인 이름은 영어로 신이수, 본인 이름이었는데도 본인은 모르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모발에서 약물 양성 반응이 나왔는데도 본인은 모르는 일이라고 계속 주장했어요. 당시 재판부는 어떻게 대마를 밀수했는지 특정할 수가 없다는 이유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2심에서는 그런 무작정 잡아떼는 전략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재판부가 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두 번이나 약물로 억울한 음해를 당할 수 있냐고 호통쳤다고 해요. 그리고 대법원도 신 씨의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그러면 유시춘은 아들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서 무슨 행동을 했느냐? 유시춘은 대마의 발신지였던 스페인에서 사설탐정을 사서 몇 가지 사실을 밝혀냈다고 주장했는데 그 내용이 뭐냐? 문제의 우편물은 우체국에 제출된 것이 아니라 우체통에 넣어졌다. 발신인 주소는 가짜였다. 소포에 주소를 적은 방식이 스페인식이 아니라 한국식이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시춘의 주장대로 자기 아들의 억울함을 증명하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쓸데없는 내용뿐이죠. 그러니까 유시춘은 아들이 무죄라고 심지어 형이 끝난 지금까지도 주장하고 있지만, 그리고 아들은 무죄이기 때문에 자기가 한 기망, 아들이 무죄 판결 받고 나서 이사장에 취임했다는 말은 기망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정작 진범을 잡아다 대령하기는커녕 아들의 억울함을 밝히기 위해서 그 어떤 노력을 한 기록도 보이지 않고, 본인조차도 아들의 결백을 증명할 증거는커녕 그 주장의 근거조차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냥 내 아들이니까 그럴 리가 없어, 내 아들 착해, 뭐 이런 어거지를 근거로 국민들 앞에서 아들은 무죄고 나는 아들이 무죄 선고를 받고 나서 취임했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명색이 한국 유일의 공영교육방송의 이사장이 둘러대는 변명치고는 너무 파렴치하지 않아요? 유시민의 누나 유시춘은 대체 무슨 자질로 EBS 이사장을 하고 있을까요? 유시춘의 전임 서남수 이사장은 행정고시 합격 후에 교육부 공무원으로 평생을 보냈습니다. 경기도 부교육감, 서울시 부교육감, 교육부 차관보, 교육부 차관, 그리고 교육부 장관을 역임한 교육 전문가였어요. 세명대 석좌 교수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유시춘은 국문과를 나와서 소설을 쓰던 작가 출신이에요. 공식적으로는 교육과 방송 어느 쪽에도 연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실상 유시민 누나라는 게 스펙이라는 얘기예요. 유시민 누나라는 이유로 문재인이 뒤를 봐주지 않았다면 과연 그냥 작가 출신이 EBS 이사장을 두 번이나 해먹을 수 있었을까요? 이사장 선출 과정도 석연치 않습니다. 당시에 방통위가 정치활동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서 유시춘의 민주당 입당과 탈당 이력을 조사했는데 문제는 유시춘이 그 전에 주민등록번호와 이름을 모두 다 바꿔버린 상황이에요. 그런데 당시에 방통위는 새 이름, 새 주민번호만 조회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국교육방송공사법에는 대선 후보자의 자문이나 고문 역할을 하면 3년간 이사장에 임명될 수 없는데 유시춘이 문재인 대선 캠프의 꽃할배 유세단에서 활동한 동영상이 발견됐어요. 당시 자유한국당이 이 사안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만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무혐의 처리되고 말았습니다. 유시춘의 존재는 문재인 정부의 자리 나눠먹기의 현실이 어떤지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전문성도 없고 윤리적이지도 못하고 그러나 버티기는 목숨을 걸고 하는 문재인 패거리들이 약속이나 한 듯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행태를 유시춘 또한 그대로 보여줍니다. 바라건대 유시춘은 지금이라도 EBS 이사장직을 당장 관두고 스페인으로 가서 아들을 누명 씌운 스페인의 그 누군가를 잡으러 다니기를 바랍니다. 무죄라며, 억울하다며, 엄마의 이름으로 범인을 찾겠다며. 무슨 엄마가 아들이 억울한 누명을 썼는데 자기 밥벌이나 하고 앉아 있습니까? 아들이 유죄라서, 아들이 유죄이기 때문에 본인도 직을 내려놓으라고 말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본인의 국민에 대한 기망행위가 교육방송공사를 책임질 자격을 잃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어쩌면 이렇게 부끄러움을 모를까요, 저것들은? 어쩌면 이렇게 하나같이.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